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즐겁고 유익한 방송 YCN에서 여러분과 함께 때장사 주역을 힘껏 펼쳐갈 나비효과연구소 소장 네이미스트 용현 김묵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거 잠깐 이야기하기 전에 오늘 역시 또 이 때장사 간단하게 때에 따라 장, 장소 따라 사, 사람 따라 모든 게 달라진다? 아니요, 달라질 수 있다. 이게 바로 때장사이고 그것을 핵심으로 하는 것이 바로 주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때장사. 그런 때장사는 왜 필요해요? 예, 이 세상 만사 모든 것들이 변하니까, 때장사에 따라서 변하니까 뭘 할 필요가 있다? 예, 변화 경영을 할 필요가 있다. 이래서 우리 때장사 주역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아시고 아시고 예, 아시고 웃으십니다. 예, 때장사 우리 머릿속에 항상 넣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 개인적 삶으로나 가정을 이끌어가거나 사회, 국가, 기업을 이끌어가는 모든 분들, 또 그 어떤 소속체 멤버 모든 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할 하나의 중요한 키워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그럼 우리 지난 시간에 미생지신 기억나시죠? 예. 연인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다리 밑에서 어마어마한 비가, 급류가 쏟아지는데도 다리 밑에 다리를 붙들고 결국에는 죽었다는 이야기. 제 미생의 신의라고 했지요. 미생의 신의. 그러면 미생은 훌륭한 사람이다, 바보 같은 사람이다. 예, 맞아요. 기억 잘하시네요. 어떤 사람은 신의를 지키기 위해 자기 목숨까지 내던진 아주 훌륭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네, 융통성 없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평가가 극과 극이에요. 평가가 극과 극. 자, 이 말을 하는 요지, 이유를 의도를 알겠지요. 세상 모든 것은 어느 하나의 시각으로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 평가할 수가 있다 없다. 예, 잘 아십니다. 예, 역시 우리 피디님 명석하시지요. 그래서 미생지신 이야기했었고, 또 하나 새옹지마, 변방 늙은이의 말이었어요. 말이 도망갔다, 말을 데리고 왔다. 그 다음에 또 아들이 말을 타다가 떨어졌다. 그 다음에 또 전쟁이 났는데 아들은 가지 않았다. 어찌 보면 인생살이에 무궁무진한 수많은 변전, 변화와 반전의 요소를 담은 이야기지요. 자, 그런데 새옹지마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모든 것은 좋은 것, 나쁜 것이 정해져 있다. 아니면 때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
그렇지요. 예, 우리 단장님 열심히 보시죠. 예, 웃으시고, 예, 이렇게 하십니다. 맞아요. 예, 새옹지마라는 거, 인생의 일이라는 것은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고정불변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새옹지마, 미생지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역시 모든 것을 판단함에 있어서 중요한 기준이 뭐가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예, 때, 장, 사. 예, 미는 때 아니라고요. 예, 예. 우리 목욕탕에서 지금 현재 강의하는 거 아닙니다. 예. 자, 지난 시간 이야기를 잠깐 우리가 리마인드 해봤고, 자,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험의 의미와 종류, 이거를 갖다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같이 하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같이 호흡을 맞추고, 예, 눈짓을 주고받고, 아니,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 말씀은 여기서는 지금 스튜디오 녹화를 하는 중이니까 크게 떠들면 안 되겠지요. 그 잡음이 전국 수많은 수천 가구, 수천만 가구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내가 예, 예, 맞아요. 자, 경험의 의미와 종류를 알고 이해한다는 것이 오늘의 강의 목표예요. 경험의 의미와 종류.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개략적인 설명은 드렸었지요. 개략적인 이야기 같이 나눴었습니다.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물론 이제 철기도 있어요. 철기도 있는데 그거는 상식적인 부분이라서 제가 뺐고, 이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또 철기. 철기는 머릿속에 그냥 깔아 놓으세요. 자, 이런 것을 일컬어서 이런 시대에는 역사적인 기록, 문자가 있어요, 없어요? 자, 구석기 시대의 문자 기록, 신석기 시대의 문자 기록, 청동기 시대의 문자 기록 대체적으로 없지요. 없어요. 그래서 역사 기록 이전의 시기다. 역사 기록 이전에 먼저 선, 영어로는 prehistory라고 해서 이거를 선사라고 이야기해요. 역사 기록 이전. 자, 어떤 사람은 자, 이렇게 써놓으니까 어떤 사람은 해석하기를 역사사, 먼저 선, 그래서 역사 이전의 역사, 예, 역사 이전의 역사 또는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서 오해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역사 이전의 역사가 어디 있느냐? 그거는 이제 궤변이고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 여기서는 엄밀하게는 역사 기록 이전의 역사, 역사 기록 이전의 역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사 기록 이전의 역사. 그러니까 문자로 기록된 역사 이전의 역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영어로는 prehistory, 미리, 앞서 이런 뜻이지요. 그래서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네, 괄호로 써놓을게요. 이런 시기를 일컬어서 선사시기다. 그러면 문자 기록이 있기 시작한 이후의 역사는 뭐예요? 예, 그냥 역사죠, 역사. 예, 우리 역사시대라고 하고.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간단한 퀴즈 형식으로, 퀴즈는 아니지만 여쭤볼게요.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를 포함해서 이 시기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예, 벌써 눈치 빠른 분은 아시죠? <laughs> 예, 맞아요. 역사 기록이 없다는 것. 그렇지만 보다 더 본질적으로 우리 구석기 시대 사람들, 신석기 시대 사람들, 청동기 시대 사람들, 철기 시대 사람들 모두 다 공통적으로 빼놓지 않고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게 있었어요. 지난 시간에는 그걸 세분화시켜서 뭐 의식주 또는 뭐 주의식, 식의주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본질, 곧 유기체로서 곧 세포가 있는 존재로서, 세포가 살아있는 존재로서 생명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건 뭐예요? 반드시, 절대로 옷 안 입고, 때로는 옷 안 입고 살기도 하지요. 때로는 옷 안 입고 살기도 합니다. 때로는. 예, 목욕탕에서 옷 안 입어도 관계없지요. 목욕탕에서 옷 입고 있는 게 이상하지요. 자, 옷 안 입을 수도 있어요. 의식주 중에. 자, 의식주라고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옷 안 입어도 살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물론 요즘 같은 사회에 옷 안 입고 길거리 활보를 하게 되면 뭐예요? 예, 이거 되죠, 이거. 예, 그래서 당장 경범죄라든지 해서 잡혀갑니다, 경찰에. 그렇지만 극단적인 경우에 안 입고 살 수도 있어요. 옷 안 입고 살 수도 있다. 이 말 듣고 또 어떤 분은 당장 집으로 해서 집에서 뛰쳐나가서 그러죠. 옷 활짝 옷 다 벗고, 아, 나 저기 때장사 주역 그 사람이 옷 안 입고 살아도 된다고 했으니 나는 길거리 옷 안 입고 다닐게요. 그러지 마시고요. 그러지 마시고 <laughs> 항상 부분 부분 띄어서 보지 마시고 전체를 보셔요. 전체. 극단적인 경우에 옷을 안 입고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죽지는 않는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 물론 냉동고 안에 또 물어보세요. 냉동고 안에 그러면 옷 안 입고 있으면 그렇게 극단적인 거 찾지 마시라고요. 예, 그냥 엽기적인 어떤 성향을 보이지 마시고, 자, 경우에 따라서 옷 안 입어도 살 수도 있다, 이거입니다. 이거. 예, 어떤 분은 잠자리에서 옷 하나도 한 오라기에 옷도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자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떤 유명한 여배우가 한 말이 있지요. 나는 당신은 무엇을 입고 잡니까 했더니 나는 뭐뭐 몇 번 이런 어떤 향수를 입고 잔다, 이렇게 해서 유명해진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주예요, 주. 자, 집, 주거. 역시 경우에 따라서 집 없이 또는 그냥 노상에서 잠을 자고, 또는 우리 자연에 들어가서는 동굴에서 잠을 자기도 하고, 그냥 야외에서 잠을 자기도 하지요. 예. 그런데 좀 불경스러운 이야기지만 우리 유교의 그 대성인이신 공자님도 어때요? 예, 야합 아버님께서, 예, 숙량흘 아버님께서 안징제라고 하는 분을 만나서 아주 나이 드신 분하고 그다음에 어린, 어찌 보면 이 젊은 처녀분하고 야합, 예, 아주 불경스러운 이야기니까 우리 유교의 어르신들이 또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야라고 하는 게 들판이에요. 들판에서 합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제 주장은 아니고요. 예. 자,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집이 주거가 없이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먹는 것, 다시 말하면 그냥 쉽게 풀어서 이해하기 쉽게 먹고 사는 것이라고 할게요. 먹고 사는 것 없이 살 수 있습니까? 먹고 사는 것 없이 살 수가 있어요? 아, 나 하루 굶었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자, 이틀 굶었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우리가 평생 먹지 않고 살 수가 있느냐, 이걸 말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 불행한 그 사건 중에 어떤 무슨 건물 붕괴 사고로 해서 오랫동안 물만 먹고 또는 어떤 자기가 배설한 소변을 찍어 먹고 살았다는 사람도 있어요. 자, 오랫동안 단식 투쟁하는 사람도 있지요. 자, 그렇지만 평생 내지는 아주 오랜 시간을 먹지 않고 살 수가 있느냐? 없어요. 없지요. 먹지 않고 살 수가 먹지 않고 살 수만 있다면 우리 인간 사회 또 어떤 유기체 모든 것들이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겠지요. 다시 이제 정리합니다. 우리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 포함해서 선사시대, 예, 공통점은 선사라는 것, 다시 말하면 역사 기록, 문자화된 기록이 없다는 겁니다. 물론 그림 같은 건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알타미라 동굴 벽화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역사 문자화된 기록물이 없다는 것이 첫 번째 공통점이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본질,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자, 이제 일반화시켜서 영역을 넓힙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우리 인간 또 모든 유기체는 어때요? 먹어야 사는 거예요. 먹어야 삽니다. 자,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우리 인간 또 모든 유기체는 먹어야 삽니다.
자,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어찌 보면 정말 극단적으로 우리 인간의 삶을 다 파헤치고 핵심만 남긴다면 추상적인 것 모든 것 빼, 추상적인 자유, 가능성 이런 추상적인 것 빼고 극단적으로 구체적인 것 하나만 추려낸다면 어찌 보면 먹고 사는 거이죠. 먹고 사는 것. 우리 인간이. 그게 바로 생존이자 그 생존을 바탕으로 우리 인간의 문화적인 삶이 유지되고 그 다음에 추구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선사. 이들의 공통점은 선사, 역사 기록이 없다는 것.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느 시대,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를 막론하고 이 모든 시기에 우리 인간은 무엇을 위해서 항상 노력할 수밖에 없었다. 예, 생존. 그 생존은 반드시 유기체로서 무엇이 있어야 가능했다? 먹는 것이 있어야 가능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먹는 것이 있어야 가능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이것들도 어찌 보면 먹는 것과 결부된 하나의 구분일 수도 있어요. 구분이다라고 단정 안 지었습니다. 예, 구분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어떤 시각이냐에 따라서 모든 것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먹는 문제와 결부시켜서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 선사시대, 이 시대, 물론 요즘에도 마찬가지지만 의식, 인간 생활의 필수적인 3요소 중에 의식주라고 하는 세 가지 중에 그 중에서도 보다 더 핵심적이고 필수적인 것, 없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 바로 뭐예요? 먹는 것이에요. 먹는 것. 예, 제가 첫 시간에 그랬죠. 물론 나는 하루 세 끼, 아침 6시, 점심 12시, 저녁 6시 세 끼를 꼬박꼬박 집에서 딱딱딱 정해진 메뉴로만 먹어야 된다 라고 그렇게 고정된 생각을 가지는 것은 문제이지만 어찌됐든 거기에서도 어떤 생각이 깔려 있어요? 먹고 사는 것이 깔려 있는 거죠. 먹고 사는 것이. 예, 먹고 사는 것이 깔려 있다는 것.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또 그러죠. 아, 나는 먹는 것뿐만 아니라 마시는 것도 있는데. 아, 그렇게 따지시면 여기서 먹는다는 거는 음식을 말이에요. 음식. 음이 뭐예요? 마시는 거잖아요. 마시는 거. 식은요. 먹는 거. 예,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거. 아, 물론 그럼 또 그래. 독약 그런 말씀 하지 마. 그런 생각하지 마셔요. 우리는 지극히 평범한 정상적인 일반적인 사람을 기준으로 말하는 겁니다. 나만의 극단적인 생각, 예, 어떤 정상 범위에서 벗어난 생각을 자꾸 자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 기준으로 보시자고요. 자, 그랬을 때 먹는 것만은 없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1년을 굶어서 내가 살았다. 1년을 굶어서 누군가 살았다. 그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자, 영수 엄마. 예, 영희 아빠. 없지요. 1년 굶으면 죽지요. 예, 그래서 먹는 것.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예, 식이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먹는 문제하고 결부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먹는 문제와 결부돼 있다. 그러면 자, 공통점. 문자화된 기록이 없다. 그 다음에 비록 그런다 할지라도 무엇과 항상 우리 인간의 삶이 결부돼 있다. 예, 먹는 것과, 다시 말하면 먹고 사는 것과 결부가 되어 있다. 이 이야기예요. 먹는 것 또 먹고 사는 것과 결부되어 있다. 우리 간단한 보충 설명으로 철기를 밑에 깔고 있자고 그랬지요. 철기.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인간의 역사를 시대 구분을 할 때 석, 동, 철 해서 석동철의 시기, 선사시대를 엄밀하게는 대개 석동철로 구분을 해요. 석동철. 예, 구석기 신석기를 합해서 석기시대. 예, 돌 도구를 썼다는 이야기, 돌 연장. 그 다음에 청동기. 예, 청동을 썼지요. 청동. 청동이라는 건 뭐예요? 구리와 무엇을 섞어요? 주석을. 구리와 주석을 섞어서 구리보다 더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 놓은 그런 재료를 청동이라고 하지요. 이제 구리에 아연을 섞으면 황동이 돼요. 황동이. 그런데 주석을 섞은 것이 보다 더 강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철, 예, 철을 갖다 도구로 쓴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석, 동, 철로 보통 우리 선사시대를 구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자, 처음 시간에 제가 그랬어요. 우리 인간, 지구의 역사가 대략, 자, 우주의 역사는 146억 년 내지 150억, 약 150억 년이라고 친다면 우리 지구의 역사는 약 46억 년, 대략 50억 년이라고 치자고요. 예, 그런데 다윈 같은 그런 어떤 위대한 과학자도 예전에 그 당시 기준으로는 지구 나이를 약 3억 년 내외로 봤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현재 3살 먹은 애기라도 지구 나이 몇 살? 우리 애기야, 우리 손자야, 지구 나이 몇 살? 50억 년, 46억 년 다 알아요. 그렇다고 지금 우리 모든 사람이 다윈보다 뛰어나고 똑똑하다는 이야기인가요? 그렇지는 않다고요. 예. 지금은 이것이 하나의 상식화된 거죠. 자, 46억 년이에요. 약 50억 년. 그런데 인간이 지구상에 출현했다는 기록이, 어떤 증거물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은 사실 이보다도 안 되죠. 점 하나예요. 점 하나. 약 750만 년 전에 인간이 지구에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증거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지요. 약 750만 년 전. 그런데 구석기, 자 다시요. 석기, 구석기, 신석기를 합해서 석기라고 하는데 석기는 뭐라고요? 돌 도구, 돌 연장을 쓰기 시작한 시기. 이게 석기 시대인데, 자, 돌 도구, 돌 연장, 도구를 썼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구석기 시대에 돌 도구를 쓰기 시작했다는 이 유물들은 언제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냐면 약 250만 년 전부터 나타나요. 250만 년 전. 그러니까 750만 년 전에 지구에 인구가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보는데, 그런데 도구를 사용한 증거는 언제부터요? 약 250만 년 전이에요. 자, 그래서 구석기. 그런데 한반도에, 이 우리나라 땅 한반도에는 언제쯤이냐? 약 70만 년 전 기록이 나타나기 시작했지요. 70만 년 전부터 우리 한반도에 사람이 거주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신석기는요. 신석기는 약 1만 년 내외, 예, 8,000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10,000년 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청동기는 언제요? 약 1,500년 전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시기는 좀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지구 나이에 비해서 인간의 역사는 지극히 짧아요. 예, 티끌 한 점의 어떤 이런 어떤 이 기간밖에 안 된다고 보기도 하지요. 그런데 구석기 시대 때는 어때요? 예, 이때는 뗀석기라고 해서 자연석에서 채취한 돌을 그냥 도구로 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신석기는 어때요? 그 돌, 떼어낸 돌을 갈고 다듬어서 쓰기 시작했지요. 예, 그래서 여기는 뗀석기라고 이야기를 해요. 뗀석기, 떼어냈다, 떼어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간석기. 예, 갈았다 이 말이에요. 어떤 것에 갈아서 좀 더 정교하게, 예리하게 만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청동은 일단은 여기서는 뺍니다. 자, 그래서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살았을까요? 일단 지금 아까 전제했던 의식주 중에 기본적으로 어디에 초점을 맞출 것이냐면 우선은 식에 초점을 맞출 거예요. 식에. 물론 의와 주도 같이 곁들여 보지만요. 자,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주로 먹고 살기 위해서 뭐를 했다고 그래요? 예, 아시는 분들은 이런 때 밝아져요. 표정이 밝아집니다. 아시는 분들 잘 알아. 뭔가 또 물어봤으면 좋겠는데 꼭 이런 때 안 물어보지요. 예, 내가 한번 물어봤을 때 자랑스럽게 저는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요, 사냥하고 물고기 잡고 그 다음에 열매 따서 먹었지요. 곧 수렵어로 채집해서 먹고 살았다는 말을 크게 말해서 안단을 자랑하고 싶은데 물어보질 않아요. 꼭 이런 때는 눈치 없이. 예, 아쉽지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때장사예요. 자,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요, 예, 수렵어로 채집을 해서 살았습니다. 수렵어로 채집. 수렵은 뭐예요? 사냥이에요. 사냥. 사냥은 어떤 식으로 했을까요? 사냥을. 혼자 가서 호랑이 잡았을까요? 감히? 예, 혼자 가서, 지금은 없어졌지만 맘모스라고 하는 거 있지요? 어마어마한 코끼리 전신. 혼자 가서 맘모스 대적해서 잡았을까요? 어림없는 소리죠. 그러니까 여럿이서 아마 남성들 중심으로 갔을 거예요. 어로 물고기 잡는 건데, 물고기는 여기서 뭐예요? 뭐 상어, 고래 이런 거 잡았을까요? 그게 아니라 뭐 민물하고 바닷물 경계에 있는 뭐 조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새우라든지 이런 거를 잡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지요. 간단한 거, 뭐 손으로도 잡을 수 있고 간단한 뭐 돌 던져서 잡을 수 있고 이런 거를 아마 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채집을 했을 것이고, 채집은 뭐예요? 예, 주변에 지금 현재 오늘 우리가 잔, 어젯밤에 우리가 유숙한 그 주변에 나무 열매라든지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는 것들을 따왔겠지요. 예, 그래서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수렵어로 채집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역사에서도 그걸 갖다가 현재 정통으로 정설로 인정을 하고 있지요. 자, 수렵어로 채집 생활을 해서 무엇을 위해서요? 자, 지금 당분간은 질문하면 답이 뭐예요? 먹는 것, 먹고 사는 것. 예, 제가 힌트까지 다 드리지요. 자, 그래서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무엇을 이용해서? 뗀석기를 이용해서 주로 뭐해서? 수렵어로 채집을 하면서 먹고 살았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한 곳에 정착해서 살았어요? 아니면 이동하며 살았어요? 정착했을까? 정착해서 살았을까? 이동하며 살았을까? 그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우리 잠시 생각하는 시간 갖고, 그 다음에 지난 시간 미생지신, 그 다음에 또 새옹지마 생각하면서, 아, 참 우리가 세상 살면서 생각할 거리가 많구나. 어떤 한 가지 사실이 있고 어떤 한 가지 일이 있고 어떤 한 가지 물건이 있을 때, 또 한 사람이 있을 때, 또 한 집단이 있을 때 어떤 하나의 생각으로 이렇다 저렇다라고 함부로 쉽게 평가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뭐가 필요하다? 변화 경영이라고 하는 걸 할 필요가 있다. 우리 구석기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수렵어로 채집을 하면서 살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아야 할 이유가 뭐 때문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것을 얻어내고 어떤 지혜를 얻어낼 것인가, 바로 이런 데 이 목적이 있겠지요. 자, 일단 오늘 여기서 마치고 이어서 다음 시간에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